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속초에서 열리는 실향민문화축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해요. 이 축제는 실향민의 아픔을 문화로 승화시키는 의미 있는 행사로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답니다. 올해는 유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총 삼 일간 속초 엑스포 플라자에서 열릴 예정이에요. 실향민문화축제는 실향민의 역사와 문화를 기념하고 그들의 아픔을 잊지 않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이 축제를 통해 실향민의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후손들에게 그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죠. 매년 다양한 프로그램과 공연이 준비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 축제를 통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될 예정이에요. 특히 올해는 다음과 같은 주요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월 십삼일 오후 다섯 시에 열리는 개막식에서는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특별한 공연이 있을 예정이에요. 매일 저녁 전통음악과 무용 공연이 펼쳐져 관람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어 관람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문화공연이에요. 전통음악과 무용, 그리고 현대적인 해석이 가미된 다양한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지역 예술가들이 참여하여 그들의 재능을 뽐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죠. 이 공연들은 관람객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전통 공예 체험, 사투리 경연대회, 그리고 지역 특산물 체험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관람객들이 직접 참여하여 실향민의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축제에서는 지역의 특산물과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됩니다. 속초의 신선한 해산물과 전통 음식을 직접 맛보며 그 맛의 깊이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지역 주민들이 직접 만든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부스도 마련되어 있어 더욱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축제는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향민의 아픔을 기억하고 그들의 문화를 계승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많은 분들이 이 축제에 참여하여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기회를 가지길 바랍니다. 축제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속초문화관광재단 웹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